이 사람 혈압, 뇌졸중, 뇌출혈 조심해야 돼.
요즘에 살이 좀 찌긴 했어요.
살 좀 빼야 돼, 이 사람. 지금 사랑의 문제가 아니야. 남자가 아파가지고 병 수발이 할 수도 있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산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선생님, 이번엔 궁합을 볼 연예인을 가지고 공개 연애를 하고 있어요. 이 두 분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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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남자분은 팔십육 년 유월 일일생, 여자분은 구십사 년 오월 십일일생.
합은 맞네. 연인의 관계를 좀 두고 보는 게 아니고, 남자는 남자대로 오래 몸에 적신호가 와. 이 사람 혈압, 뇌졸중, 뇌출혈 조심해야 돼.
요즘에 살이 좀 찌긴 했어요.
살 좀 빼야 돼, 이 사람. 지금 사랑의 문제가 아니야. 몸을 친다 그랬어. 아홉 시에. 사랑도 좋고 연애도 좋고 다 일도 좋고 다 좋아. 적신호가 몸에.
그러면 올해를 잘 넘기면 내년은?
내년은 괜찮아. 올해가 지금 제일 중요해. 근데 지금 이 사람 얘기하는데 자꾸 머리가 이쪽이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면서 이쪽, 이쪽, 이쪽 반지 힘이 없어. 지금. 팔이.
뭐 건강 말고는 다른 거는 뭐 보이는 건 없으시고요.
어, 그게 없는데 그래도 조금 소, 저 구설이 나고 소리는 난다 싶으면 시끄럽대. 올해 운 자체가. 구설수, 시비수, 응, 건강 문제 이런 것들 좀 문제가 될 수 있어.
여자분은요?
올해 몸수가 이 사람도 올해 운이 그렇게 다 좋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래도 남자보다 여자가 좀 나아. 어. 올해 계획은 내년에는 결혼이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거든.
네.
얘 둘이.
네.
어. 뭐 결혼하고 연애하고 결혼한다 뭐 내년에 뭐 어, 같이 사니 결혼하니 마니 그거는 중요하지가 않아. 남자가 아파가지고 병 수발이 할 수도 있어.
어, 궁합을 봐달라고 가지고 왔는데 안 좋아요.
음.
몸 건강.
둘이 궁합은 나쁘지는 않아. 둘 궁합은. 그런데 이 여자분이 쉽게 말하면 조금 애를 갖고 있어. 막 가슴을 애태우는 그런 애를 갖고 산다, 사는 사주라고. 그러다 보니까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해서 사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아파봐. 오늘 어떻게 돼? 속 타겠지. 일신을 좀 밝혀야 돼.
누구냐면요, 선생님.
어.
어, 지금 나 혼자 산다에 나오는 이장우.
어. 근데 진짜 그거 동, 동, 동그라미 이쁘, 이쁘라는데.
그러니까.
아, 근데 그 이장우 씨 지금 몸 아프라 그랬어. 진짜 몸에 적신호 와요. 병원 검사해봐요. 큰일 나. 꼭 봐야 돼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 이제 음, 뭐 결혼 소리 난다든지 또
내년에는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.
좋은 얘기가 나오면 다시 오겠습니다.
네.
네.